제 나라 국민이 제 나라를 팔아먹었듯이 같은 당 국회의원들이 자기 당 대표를 팔아먹었습니다. 적과의 동침입니다. 윤석열 검찰 독재 정권의 정적 제거, 야당 탄압의 공작에 놀아난 것은 용납할 수 없는 해당 행위입니다. 상응한 조치를 취하겠습니다. 끊임없이 이재명 대표를 흔들겠지만 저희 이재명 지도부는 끝까지 흔들림 없이 이재명 대표 곁을 지키겠습니다. 누구 좋으라고 이재명 대표의 사퇴는 없습니다. 윤석열 정권의 폭정에 맞서 더 가열차게 싸우겠습니다. 용납할 수 없는 명백한 해당 행위에 대해서는 전당원의 뜻을 모아 상응하게 처리될 것입니다.
제게 체포동의안 가부를 묻습니다. 전 부결표를 던졌습니다. 사람이 사경을 헤매는데 노무현처럼 조국처럼 놓치고 싶진 않았습니다. 그러나 제가 이런 말을 한들 제 말을 믿어주시겠습니까? 저에게 다음 총선의 당선을 막겠다는 당원들의 문자가 쇄도합니다. 지도부에서 저만 빠지면 된다는 말도 들었습니다. 당원의 지지로 탄생한 최고위원이 당원들로부터 사퇴 요구를 받는 건 이미 신임을 잃은 것이라 생각합니다. 당원들의 판단에 따르겠습니다. 당원들이 사퇴하라면 사퇴하고 당원들이 남으라면 남겠습니다. 다만 거짓과 위선의 정치인으로 남고 싶진 않습니다.
국민 여러분, 죄송합니다. 당원과 지지자 여러분, 죄송합니다. 체포동의안 표결 결과에 참담합니다. 검찰 독재 정권의 정치 탄압에 똘똘 뭉쳐 싸워도 모자랄 판에 어떻게 동지의 등에 칼을 꽂을 수 있는지 도저히 납득할 수 없습니다. 역사가 두렵지 않은 것인지, 당원과 국민에 대한 최소한의 의리조차 없는 것인지, 노무현 대통령을 탄핵하고 희희낙낙했던 자들의 최후를 벌써 잊어버린 것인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배신과 협잡의 구태 정치에 수많은 당원과 국민이 분노하고 있습니다. 모든 행위에는 그 책임이 따르기 마련입니다. 익명의 그늘에 숨는다고 그 책임이 사라지지 않습니다. 자신의 행위에 대해 책임져야 할 날이 반드시 올 것입니다.
검찰 독재, 윤석열 정권의 의도에 그리고 국힘당의 의도에 우리 당의 의원들이 올라탔습니다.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이것은 이재명 대표에 대한 이선 후퇴를 요구하는 그런 내용도 같이 들어있다는 것을 듣고 깜짝 놀라지 않을 수 없었으며 어제는 이재명 대표를 탄핵한 것이다 라고 하는 말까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들은 해당 행위다라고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더불어민주당은 이재명 대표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저희들은 흔들림 없이 비상하게 빠르게 수습하고 윤석열 정권 폭정에 맞서 싸워 나갈 것입니다.
한동훈 장관의 체포동의안 설명은 초조하고 다급해 보였습니다. 법원에서 검사가 할 말을 자칭 일국의 장관이 국회 본회의장에서 하고 있으니 안쓰러웠습니다. 일장 연설은 내용도 근거도 부실한 구속 사유도 제대로 설명하지 못했습니다. 그저 길게만 얘기하면 멋있어 보입니까? 피의사실 공표 등에 대해서 부끄러운 반성부터 하시기 바랍니다. 70%의 국민이 반대한다는 여론에도 불구하고 20여 년 전 노무현 탄핵소추안을 국회가 가결했었습니다. 이는 국민의 의견을 무시한 국회의 결정엔 국민의 심판이 뒤따른다는 역사를 남겼습니다. 국민께서는 두 번 당하지 않습니다. 누군가를 잃어본 사람들에겐 절대 다시 잃지 않겠다는 강한 의지와 결속이 있습니다. 민주당은 국민과 당원, 이재명 대표와 함께 이 난국을 헤쳐나가겠습니다.
이재명 대표님은 그동안 정말 많이 인내하셨습니다. 포악하고 무도한 검사 독재 정권과 투쟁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당내 투쟁이 본격화되면 국민들께 실망을 드릴까 봐 참고 참고 인내했습니다. 그렇게 노력하는 것이 같은 당의 동지를 대하는 당대표의 바른 자세라 생각하며 인내하고 인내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동안 실력으로 평가받아 언론, 방송에서 주목받은 적이 없던 의원들이 윤석열 정권 하에서 당과 당대표를 비난하면 대서특필되었습니다. 신나서 떠드는 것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일제 식민지 시절에 동포를 탄압한 친일파들이 권력의 사랑을 받았듯이 윤석열 검사 독재 시절에는 자기 당과 동지를 모욕하고 공격하는 분들이 언론 방송 특수를 누리고 있습니다. 30명의 소수가 136명 다수의 뜻을 꺾을 수 있었던 것은 30명의 소수가 윤석열 검사 독재와 정치적으로 손을 잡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배신자, 독재 부역자들이 암적 존재인 것입니다. 민주당 의총과 민주당 중앙위원 결의대회에서 결의한 것과 정반대로 투표한 것은 해당 행위입니다. 자신이 해당 행위를 한 것을 공개하고 큰 소리를 친 내부의 적부터 조치해야 할 것입니다.
23일 동안 대표의 단식을 지켜보면서 아마 어제 가결표를 찍은 사람들도 이재명 대표 단식장에 찾아와서 옆에 앉아서 사진도 찍었을 것이고 단식을 중단하십시오 라는 말도 했을 겁니다. 결국 생각해보니 그런 분들은 단식 중단하고 감옥에 가십시오 라는 뜻이 아니었을까. 그런 가증스런 과거 며칠 동안의 장면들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습니다.